이달의 월간 선교 뉴스입니다. 케이더블유엠에이에서는 선교사님들이 가보실 수 있는 곳을 추천해 드릴 건데요. 먼저 첫 번째로는 부모님, 그리고 두 번째로는 자녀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함께 하실 수 있는 곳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입니다. 선교사님들이 가보실 수 있는 곳 두 곳을 찾아보았는데요. 북촌 한옥마을과 푸른 수목원입니다. 북촌 한옥마을은 옛 선조의 생활 모습을 구경할 수 있는 전통 마을 축제가 열리고 있습니다. 참고하실 점은 매주 주일마다 쉬고 있으니 이 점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북촌 한옥마을 주변에는 경복궁, 창덕궁, 덕수궁, 삼청공원, 국립중앙박물관 등 여러 관광지가 있으니 북촌 한옥마을 말고도 다른 곳에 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푸른 수목원입니다. 어, 서울에 있는 수목원으로 약 삼만 평 정도 되는데요. 여기에 자연지형, 물길, 저수지를 살려 친환경 생태 수목원을 조성했습니다. 다른 수목원들과 비교했을 때 여기 수목원은 무료 개방이기 때문에 여러 꽃들과 자연 경관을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북촌 한옥마을 오시는 길입니다. 지하철 삼 호선 안국역 이 번과 삼 번 출구에 자리 잡고 있으며 간선버스는 육백일 번, 백구 번, 백오십일 번, 백육십이 번, 백칠십일 번, 백칠십이 번, 이백칠십이 번이 있습니다. 여기는 북촌 한옥마을 전경입니다. 되게 노을진 곳으로 되게 유명하며 지금 오실 때도 이렇게 예쁜 모습들을 선교사님께서 경치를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사진도 마찬가지로 북촌 한옥마을 사진입니다. 푸른 수목원 오시는 길입니다. 서울시 구로구 서해안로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하철은 온수역 일 호선과 칠 호선, 천왕역 칠 호선에서 버스를 타고 오실 수 있습니다. 여기는 푸른 수목원 사진인데요. 푸른 수목원에는 수목원뿐만 아니라 이 철길도 함께 있기 때문에 더욱 사진을 찍으실 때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MK 자녀들이 가보실 수 있는 곳입니다. 어, 첫 번째입니다. 포탈 피씨방 서울 강남구에 있는 곳인데요. 처음 사진으로는 포탈 피씨방 건물 외관입니다. 두 번째로는 다른 피씨방들과 다르게 카페와 놀거리 그리고 미슐랭 요리까지 함께하고 있는데요. 피씨방에는 일 인 노래 부스와 함께 놀거리들이 다양하게 제공되고 있으며 다른 피씨방들과 달리 미슐랭 요리가 제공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북한산 제빵소입니다. 여기는 다른 카페와 달리 일 층부터 사 층 통 건물로 사 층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 층마다 다른 테마로 되어 있어 층마다 다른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간단한 쿠키류부터 식사 대용 샌드위치까지 요즘 유행하는 베이커리 빵들이 많기 때문에 MK 자녀들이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모두가 함께 가볼 수 있는 곳을 추천드립니다. 바로 낙산공원입니다. 여기는 지하철이나 버스로 이용하기보다는 밤에 차를 타고 이동하셔서 야경을 찍으시면 되게 많은 추억들을 경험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